그렇습니다. 이번 총선 참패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윤석열 대통령의 독선적인 그리고 불통의 국정 운영 방식이 큰 포션을 차지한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 사실 어제 그 국무회의 모두 발언 한 내용을 보면 형식과 내용면에 대단히 실망스러운데, 중요한 것은 어떻게 그 쇄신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 내용들이 빠져 있고, 오히려 국정기조는 바꾸지 않겠다라고 소통이, 소통의 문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 저 국민들의 민심은 국정기조를 바꾸라는 것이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전혀 지금 저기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좀 아쉬운 측면이 있는데, 이런 국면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선에 참패했던 이런 국면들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인사들을 기용하려고 하는 그런 그 얄팍한 정치적 술수로 보여진다라고 하면 이 인사는 다 또다시 실패할 수밖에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떤 인사를 하느냐보다는 빨리 그 저 이재명 대표가 제안한 영수회담도 응하고 해서 야당과의 협치를 통한 쇄신책을 마련해, 마련해서 제시하는 것이 더 급선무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 전에도 영수회담 제안을 여덟 차례나 했었잖아요.
예.
그때마다 뭐 저 피의자라는 이유로 뭐 만나면은 뭐 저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논리를 폈지만 이미 그 논리도 이제 저 탄핵됐잖아요. 이미 그 수사는 다 끝났고 지금 재판 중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의자이기 때문에 못 만난다는 논리도 성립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만나지 않았죠. 그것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를 만나기 싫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임기가 이제 팔월입니다.
음.
팔월이기 때문에 그런 결국은 이재명 대표 임기 안에 안 만나겠다, 이런 식으로 읽힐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아니 그 지금 백칠십오 석을 얻은 제일 야당의 대표인데, 과거에 그 우리가 문재인 정권 때에도 문재인 대통령의 그 지지도가 상당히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홍준표 대표 일대일로 만나줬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그 저 윤석열 저 정권에서 지금 총선 민심을 바라보는 게 좀 덜 절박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은 오히려 국정 운영이 거의 레임덕 상태로 지금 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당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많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빨리 이 국정을 정상화시키려고 하면 야당 대표를 빨리 만나서 오히려 그 여야 협치를 좀 저 부탁도 하고 그러면서 같이 좀 도와달라, 이런 식으로 먼저 해야 될 것이 저는 윤석열 정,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물리적 시간 이렇게 얘기하면서 시간을 끄는 모습들은 적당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